아기가 열나면 진짜 걱정되죠? 첫 경험이면 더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어요. 그래도 해열제 복용법을 미리 알면 훨씬 차분하게 대처할 수 있어요. 신생아는 해열제보다 병원 방문이 먼저예요. 타이레놀 시럽, 아세트아미노펜 사용 가능한데요. 신생아 열은 감염 신호일 가능성이 커서 무조건 병원 가야 해요. 생후 네 개월 아기는 조금 더 다양한 해열제 사용이 가능해요. 타이레놀 시럽, 좌약, 부루펜 시럽, 좌약 생후 여섯 개월 이상부터 사 시간에서 육 시간 간격, 부루펜은 육 시간에서 팔 시간 간격. 두 개 교차 복용 가능하지만 최소 삼 시간 사 시간 간격 유지해야 해요. 어린이는 시럽뿐만 아니라 정제형도 사용할 수 있어요. 삼십구 도 이상 고열이면 해열제 사용해도 바로 병원 가야 해요. 첫 고열엔 당황하지 말고 차근차근 대처하면 돼요.